자, 오늘 이제 마지막 얘기 좀 가봅시다. 2번. 자, 2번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2번은 자, 미분 가능성과 연속이라고 했는데 그냥 명제 하나만 좀 보고 가자. 명제 하나 보고선 자, 뭐냐면은 어떤 함수가 fx가 미분 가능하잖아요. Fx가 미분이 된다고 치면은 미분이 된다고 치면이야. 미분이 된다고 치면은 그 함수는 연속 함수라고 할 수 있어요. 끊어지지 않는다고. 근데 도대체 저기 미분 가능이 도대체 뭐니? 라고 하면 나는 그냥 요거 외우기 좀 하고 싶어, 지금은. 미분 가능은요, 첫 번째, 연속이어야 돼요. 미분 가능 함수 끊어지면 안 됩니다. 끊어진 거에 대해서는 미분 얘기 안 해요. 두 번째는 뾰족한 거 있죠. 뾰족한 거. 뾰족하지 않아야 됩니다. 뾰족하지 않아야 되는 연속 함수예요. 뾰족하면 미분이 안 된다는 거 한마디로. 알겠지? 뾰족하면 미분이 안 돼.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미분 가능성을 알아보는 방법은요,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돼요. 선생님이 색깔 다르게 쓴 거 보면은 1, 2번이 니네가 이제 대충 봤을 때는 1, 2번 따지는 거야. 대충 봤을 때는. 근데 제대로 볼 때는 저 따지라는 거야. 노란색 알겠지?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된다고. 민열아 뭐라고 했어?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 같아야 돼. 미분은 결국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극한으로 나오잖아, 얘들아. 극한이 나올 때 극한값이 존재해야지 미분이 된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극한값 존재하려면 뭐였었어? 우리 지난번에 배웠잖아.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좌미분계수라는 용어를 바꿔 쓴 건데, 좌미분계수는요, 참고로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면은 h가 0으로 갔을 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우미분계수는 뭐야? 우미분계수 h에 0에 플러스 붙여주면 돼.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서로 같아야 된다고 받아들이시면 돼요. 알겠죠? 어? 자, 그래서 하나 예를 들고서 갈 테니까는, 자, 예를 들어서 그 문제 나와 있는 걸 할 거야. Fx가 절대값 빼기 x 빼기 2 나왔지? 예, 절대값 x 빼기 2 나왔는데, 자, 이게 미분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세요. 그럼 니네 확인은 될걸요? 이거 미분 되니 안 되니? 이거 그림 어떻게 그려? 그림 간단하잖아. X축 하고서 x가 2보다 클 때는 이렇게 그릴 거고, x가 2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지금 뾰족해 안 뾰족해? 뾰족하지? 그럼 미분 안 되는 거야 이거. 증명하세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증명. 뾰족하니까 안 된다 끝이 아니라 이걸로 증명하는 거야. 얘네 둘이가 다를 거야 아마.
알겠지? 만약에 이걸 h로 쓰기 싫은 사람들은 이렇게 써도 돼요. x가 a보다 작았을 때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도 써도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만 붙여주고 플러스만 붙여주면 돼. 알겠지, 얘들아? 여기다가 플러스 붙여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쓸 거 많죠. 많은데 뭐 알면 안 써도 되지. 뭐 뻔하잖아. 이거는 좌미분계수 마이너스, 우미분계수 플러스, 좌미분계수 마이너스, 우미분계수 플러스 이거야. 그럼 니네가 여기서 문제에서 x가 2에서 미분 가능했지? x가 2에서 미분 가능. X가 2에서 뾰족하니까는 안 돼. 그걸 어떻게 증명할 거야? 하면 이제 요거 한번 보여줄 거야. 딱 한 번 보여줄 거고, 솔직히 이거 내신에서만 조금 공부를 하셔야 되고, 물론 중요한 게 굉장히 중요해. 봐봐. F에 2에 마이너스 하러 갈 거야. 자, 이게 이제 앞으로 선생님이랑 너희들만 쓰는 용어야. 2에서 뭐야? prime 했다는 거. 이게 apostrophe 이렇게 붙인 거는 뭐야? 응? 미분했다는 뜻이야. 미분 알겠지? 이걸 무슨 미분계수? 좌미분계수야. 알겠지? 얘 쓰겠다는 거. 얘. 얘. limit x가 2에 마이너스야. Fx 쓴 다음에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자, 계산해 봅시다. 아, 위에 거 써도 돼. 얘 써도 되는데 얘가 더 편하니까 얘 쓴 거야. 자, 밑에는 x 빼기 그냥 쓰는데 잘 봐. 여기가 fx가 함수가 이렇게 나왔어. 나왔는데 이 넣는 숫자 잘 보세요. 넣는 숫자가 결정돼 있어요. 2보다 큰 거 넣으래, 작은 거 넣으래? 작은 거. 2보다 작은 거 넣었으면은 여기 있는 숫자를 넣은 거 아니야. 여기 있는 숫자. 그럼 2보다 작은 거 니네 알다시피 이렇게 나오는데 이 함수 이름 뭐였지? 2보다 작다라고 해서 니네가 보통 이렇게 바꿔서 쓰죠. 이렇게. 얘는 2보다 큰 거니까 어떻게 써? 그냥 이렇게 쓰지. 여기다가 함수 쓸 때 뭐 써야 돼? 얘 쓰는 거야. 얘. fx는 얘를 쓰는 거야. 이렇게. 알겠습니까? F2는 뭐야 근데? 진짜 함수값 아니야? 진짜 함수값 얼마야? 0이지. 0이니까 안 써도 되는 거야. 그럼 이거 그것만 계산하면 되잖아. 이거 무슨 꼴이야 얘들아? 무슨 꼴이니? 0분의 0꼴이죠. 0분의 0꼴이가 약분해가지고 뭐 남어? 마이너스 1 남지. 지금 내가 최종적인 결론이 뭐 나왔어? 좌미분계수는 마이너스 1 남다는 거야. 우미분계수는 어떻게 나올 것 같아? 우미분계수는 어디서 답이 달라질까 얘들아? 넣는 것까지 다 똑같아. 봐봐, 식 똑같죠. 그냥 식 똑같이 쓰는데 넣는 식에서 달라지지 않냐? 2보다 큰 거 넣기로 했으니까는 저 절대값은 어떻게 돼? 2보다 큰 거 넣으니까 얘가 x 빼기 2 나오고 얘는 x 빼기 2 나오고 얘는 어차피 0이라고 했으니까 필요 없다고. 그래서 이거 약분 시키면 얘 1 나온다고. 그래서 좌미분계수는 마이너스 1 나오고 우미분계수는 1 나오니까 얘는 미분이 안 된다. 이렇게 뾰족하니까 안 되는 거야. 뾰족한 건 대부분 저런 현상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미분이. 알겠습니까?
자, 됐죠? 그러면은 27번 가보세요. 27번, 29번 요거 풀고서 이제 끝냅시다. 자, 27번 가보시면은 27번에 그래프 나와있지? 기역은 뭐라고 돼 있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는 하나래. 자, 그 그림 보세요. 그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는 거기다가 뭘 얘기하는 거야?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다른 거 얘기하는 거지. 그죠? 그럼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거랑 오른쪽 가까워지는 게 다른 게 x가 마이너스 1 보이니 얘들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극한값 존재하지 않아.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아니죠. 나머지 다 극한값 있지. 2번, 2도 있는 거 보여? x 2도 있는 거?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은 거 보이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입니다. 니은은 미분 가능하지 않으니라고 딱 밑줄 치시고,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건 뭐 필요하다고? 미분 가능하지 않으면 두 가지 필요하잖아. 뾰족하면 되지. 불연속이면 되지. 이해돼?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건 뾰족하면 돼. 자, 일단 뾰족한 거 봐봐. 아, 불연속인 거 보자. 불연속이 쉽네. 불연속은 x가 마이너스 1이지. 그 다음에 또 불연속인 데가 어디 있어? 2도 불연속인 거 뭐야? 극한값이랑 함수값이랑 다르잖아. 마이너스 1과 2에서는 일단 미분 안 돼요. 그 다음에 0도 뾰족한 거 뭐야? 0? x가 0에서 뾰족한 거. x가 0에서 뾰족한 거 보이니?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는 세 군데가 있는데 또 있는데 또 뾰족한 거 있네. 3 보여 얘들아? 3? 3도 뾰족한 거예요. 그래서 뾰족한 거 두 개, 불연속인 거 두 개. 이해됐어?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건 4개네, 4개. 자, 디귿은 뭐 물어본 거야? 디귿이야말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는 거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 뾰족이라고 그래. 뾰족. 이 뾰족한 거 봐봐. 이거 연속이지, 얘들아. 끊어지지 않지. 그러니까 디귿은 뾰족한 것만 찾으라고. 뾰족한 거 몇 개 있었어? 0이랑 3이죠. 0이랑 3. 두 개죠, 두 개. 그죠? 2번은 뾰족한 거야, 안 뾰족한 거야? 2번은 연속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연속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2번, 2를 쓰면 안 된다. x2는. 자, 그럼 29번 문제 보세요. 29번은 뭐라고 했어요? x가 1에서 미분 가능, 이번엔 미분 가능하게 하래. 부드럽게 연속되라고 하는 거거든. 뾰족하지 않게. 근데 원래는 이렇게 풀어야 돼요. 원래 이렇게 푸는데 너무 복잡해. 이렇게 하면은. 복잡하니까 미분 배운 애들한테, 미분 안 배운 애들은 다음 시간에 이제 배울 건데, 우리가 29번 원칙상으로 풀면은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극한을 다 해야 된다고. 그래서 x가 1에서 미분 가능하면 일단 첫 번째 연속성 조사하자. 연속성. 연속성 조사해가지고 거기 써놓으세요. 선생님 그대로. F1보다 작은 거 얼마니? F1보다 작은 거 얘들아. 1보다 작은 함수는 위에 거 넣어야 돼? 아래 거 넣어야 돼?
아래.
아래 거 넣어야 되죠. 아래 거. 그 다음에 1보다 큰 거는 뭐야? 1보다 큰 거는 위에 거에 넣어야 되죠. 위에 거 넣으면 2죠. 2. F1은 어디 넣어야 돼? 함수값은. 함수값도 위에다 넣어야지. 는이 거기 있으니까 2. 요 세 개가 다 같아야 돼. 그래서 니네한테 첫 번째 힌트 요거 준 거야. 알겠지? 응?
두 번째는 미분식으로 푸는 거야. 미분식. 원래는 이 미분식으로 못 풉니다. 못 푸는데 수투에서는 내가 어제도 이제 저희 심화한테 얘기했는데 미분을 할 수 있는 건 다항식은 미분이 가능해요. 연속이라서 부드럽게 이어져 있어서. 그래서 얘 다항식으로 나왔지. 봐봐. 몇 차로 나왔어? 위에 거는 2차, 아래 거는 1차 나왔지. 그러니까 이건 미분이 되는 거야. 그래서 미분식은 아는 애들 여기 알 거니까 미분하세요 그냥. 이거 원래는 미분하시지 않고 이렇게 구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지금 일단 이렇게 공부하자. 위에 거는 얼마야? 미분해줘봐. x제곱 더하기 1 미분하면 얼마니? 2x 보이죠? 기억나? 밑에 거 미분하면 뭐야? 밑에 거 미분하면 a죠, a. 니네 내가 나중에 이거 가르쳐줄게. 응, 여기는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지? 야, 이거 이해돼? 미분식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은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랑 이제 수업할 거야. 알겠지? 그럼 여기다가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f prime 1보다 큰 거 넣은 거야, 작은 거 넣은 거야? 여기서 1 집어넣으라고 1보다 큰 데서 넣은 거야. 얘는 1보다 작은 거 넣은 거고. 그래서 큰 데서 넣은 걸 우미분계수, 작은 데서 넣은 걸 좌미분계수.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얘는 2 나와. 얘는 1 집어넣으면 무조건 a 나와. 좌미분이랑 우미분이랑 같아야 되니까 a는 얼마야? A는 2 나와야 된다고. 여기서 a가 2 나와버렸으니까는 여기서 이제 b 결과 찾을 수 있죠. 2 더하기 b가 2니까 b는 0 나오겠네. A랑 b는 이렇게 결정하시면 된다. 까지가 오늘 이제 미분계수 간단하게 배웠어요, 선생님이. 다음 주에 니네 이제 방금 전에 요거 봐봐, 이거 기억나죠? 이거 미분하면 2x, 미분하면 a 나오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공식 외우기 할 거니까 다음 시간에는 더 부담 없어. 더 부담 없으니까는 알겠지? 일단 숙제는 조금 많죠. A랑 B가 있는데 다음 주에는 이게 문제 연습을 좀 많이 하지 않을까 싶어. 문제 풀이를 많이 할 거고, 그리고 목요일날 왔을 때 그 기출문제 풀어오라고 했지. 응? 기출문제 풀이가 조금 그럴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좀 양이 많아. 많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좀 미안한 얘기지만 수원, 수투, 기출문제 이 세 가지 시리즈 좀 같이 갖고 다녀요. 선생님 이제 시간을 구해 안 받게 좀 그냥 했으면 좋겠어. 목요일은 수원만, 토요일은, 아니, 일요일은 이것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기출문제 풀다 보니까 기출문제 양이 좀 어렵고 그렇지 많아요. 그러니까 같이 겸해서 갈 테니까 알겠죠? 같이 갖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테니까 가서 잘 복습하시고, 고생들 했어요. 아이고, 자, 할 수 있겠지? 응? 그건 어제 한 거보다 훨씬 쉽지.